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 23년식 전 모델 차량 가격 할인도 없고 무이자 할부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용인점 이경호입니다. 6월 말부터 7월 지금까지 많은 분들의 마음을 뒤흔들고 있는 프로모션이 있죠. 바로 무이자 혜택입니다. 하지만 여기저기 전화해봐도 무이자는 아니라는 말과 함께 어려운 설명으로 더욱더 혼란스럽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모션 23년식 전 모델 공식적인 차량 가격 할인도 없고 무이자 할부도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이자 할부는 무슨 소리냐? 첫 번째, 우선 혜택의 기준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로드킹 스페셜, 소프테일 스탠다드 5.9% 금리 적용하여 차량 가격 전액 60개월 할부 시 발생하는 이자를 기준으로 지원금이 산정됩니다. 로드킹 스페셜 약 730만원, 소프테일 스탠다드 약 440만원, 나머지 차량들은 차량 가격의 60%가 되는 금액을 5.9% 금리로 적용하여 60개월 할부 시 발생하는 이자를 기준으로 지원금이 산정됩니다. 차량들마다 가격이 다르기에 지원금도 달라지는데요. 최소 250만원에서 최대 530만원까지 지원금이 적용됩니다. 두 번째, 결제 방법에 따라 지원금의 적용 방식이 달라집니다. 먼저 일시불 결제하시는 분들은 시원하게 지원금만큼 차량 가격 할인 들어갑니다. 금융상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할부 원금에서 빼드립니다. 예를 들어 로드킹 스페셜의 경우 전액 할부를 하게 되면 할부 원금 기준 4,210만원에서 금융상품에 따른 이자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현재 제휴되어 있는 상품 중 가장 좋은 상품의 경우 60개월 기준 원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5.9% 고정금리가 적용되는데 할부 원금 4,210만원에 총 발생이자 약 630만원, 중도상환 없이 진행하는 경우 총 4,840만원을 지불한 셈으로 차량 가격 4,940만원에도 못 미치죠. 이렇게 되면 이건 무이자 할부보다 더 큰 혜택 아닌가요? 그리고 일시불 결제하시는 분들은 시원하게 지원금만큼 차량 가격 할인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지원금이 가장 큰 로드킹 스페셜의 경우 730만원 할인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그럼 최종 구매가는 4,210만원이 되는 거죠. 만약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금융상품의 금리가 위 상품보다 높아서 실제 이자가 더 생긴다 하더라도 무이자 할부에 가깝거나 초저금리 할부가 진행 가능한 셈이죠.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7월 중 큰 혜택을 받아 차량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그리고 아래 내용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나 전화하셔서 진행 가능 여부도 확인해 보시고 차량 재고도 같이 확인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할리데이비슨 이경호입니다.